오늘 뭐 팬들이 뭐 그거 안 해?
어? 음.
뭐 파티 안 해?
파티 했어.
언제 했어?
어, 지금 하고 있어.
아, 지금 하고 있어?
어, <laughs> 나 지금 꽃도 받았어.
어, 축하해. <gasps> 어, 그래?
어,
<laughs> 좋겠네.
<laughs> 맞아, 맞아.
어?
어, 아?
왜? 혹시 방송이가?
어,
아야, <laughs> 방송 좀 하지 말라니까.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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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축하해.
어, 어, 고마워, 엄마. 음, 나도 사랑해.
사랑해. 어.
어.
<laughs>
노래 부른 거 엄마한테 물어보래.
아, 진짜 <laughs> 아니, 오빠는 노래를 참 이렇게 잘 부르는데 우리 막둥이만 그냥 노래가 조금 듣는 사람이 <laughs> 아니 부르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고 부르는지 모르는데 듣는 사람이 좀 힘들 것 같은데 예쁘게 봐주세요, 우리 딸.
찹, 찹, 찹.
공주야, 집중을 해, 집중을. 왜 집중을 안 해?
엄마!
집중.
<laughs> 잠깐만요. 돌부처님 하이요 하이요? 엄마. 엄마.
이게
쥐어 받고 싶으시면 노크 두 번 해주세요. 트수들이 대신 때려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엄마 지금 내 방송 안 보고 있을걸. 오늘 근로자의 날이라서 좀 쉬고 계실 거예요, 아마도.
나쁜 여자 맞네. 내 딸이었으면 집 밖으로 샐러드랑 같이 던져버렸을 거임.
엄마 왜 보고 있어?
치킨 시키자.
엄마 왜 보고 있어?
얘네가 시켰어.
준아 그거 있잖아. 금방 있죠.
<laughs> 뭐라고? 얘네가 시켰어.
미친년 같아.
미친년 같아.
너 왜 그래?
엄마 이제 가. 엄마 이제 가.
정신병자 같아.
알았어. 알았어. 엄마 이제 가.
응?
Blood Trail.
Blood Trail.
Blood Trail 이렇게.
Blood Trail. Blood Trail.
알았어.
엄마한테 하도 사람들한테 이것저것 성희롱 당하니까 만화가 그만두고 호스트바 차린데 어떡해? 어?
안 돼, 아들. 힘내서 다시 용기 내서 만화로 시청자들을 기쁘게 해라.
이게 분기점에서 레진한테 까이고 데뷔 못한 세계 레바님.
엄마 지금 승건이가 지금 여자 가슴 저 큰 거 보면서 태블릿 하는데 정신 차리라고 한마디만 해줘.
승건아, 정신 차리고 빨리 만화나 잘 그려.